어, 재영 씨.
가야 된대.
어떻게 된 거야?
제발 저 좀 헤어지게 해주세요.
아, 이거 어떻게 왜, 왜 이러고 계세요 지금?
내 사랑 예재영이!
뭐야? 여자친구, 잠깐만, 여자친구라고요?
네, 제 여자친구예요. 근데 조심하셔야 돼요.
왜요?
건달이에요.
아니, 아니 그게 아니라, 아, 뒤에는 머리가 긴데 왜 앞에 스포츠 머리예요? 아, 뭐예요?
여성성 아니니?
가만히 좀 있어. 우리 헤어지러 온 거야.
나도 순정 있는 여자야. 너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?
네가 나한테 뭘 했어?
너 며칠 전에 김대리가 너 네 앞길 막는다 그래서 내가 뒤에서 주워가지고 너 승진시켜줬잖아. 너 그거 잊으면 안 돼, 너.
김대리 실종됐잖아.
승진이나 승천이나 위로 올라가니까 좋은 거 아니니?
어?
<laughs> 영가등한테 결제받고 있지 않니? 오늘 회식은 불구덩이다.
아, 뭐예요?
이거 보세요. 이런데 제가 어떻게 만나요?
아, 그게 여자친구 성격 자체가 너무 세요. 나래 씨인가요? 예, 이게 여자가 좀 애교도 좀 있고 그래야 돼요.
처음에는 애교 많았어요.
아, 그래요?
예, 제가
예재영이, 너, 너 애교 보고 싶니?
어우.
아니
보여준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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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오케이. 야, 명근아 준비해라. 일 초라도 안 보이면 이승을 떠날 텐데 삼 초는 어떻게 기다려.
<laughs> 다굴 다굴 다굴이야. 무슨 소리야 그게?
나 너 싫어. 저 이게 못 있겠어요 진짜.
예재영이! 예재영이 어디 가나?